아직 재수 더 있는 거 같아.
야, 어디서 그냥 요즘 경기를 진짜 혼자 꺼내고.
다들 내가 해박아. 내가 박아 안 박아.
구육판인가 보다 이거. 구육판인가 보네요. 칠구판이요?
이거 버리는 거 맞아요?
아까 재수 되면 나갈 때 제가 마지막으로 나갔을 때 마지막 안 떠가지고 재수 더 있어요.
나 아니 나 아니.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더 있는 거 같아요.
과학자 아까
아, 네, 여섯 명 탈출했어요. 칠구님.
벨리콥터 막 잡은 때보다 이건 기적이야.
레어방 이쪽. 내가 열어줄게. 어, 앞에 에스씨피, 앞에 에스씨피.
뭐야 뭐야.
몰라, 뭔지 몰라. 있어 일단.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네노 혼자 그냥 네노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아니 잠깐만, 이 누가 좀 없으면 죽어, 좀 없으면 죽어. 한 번에
댕댕이고.
굉장히 총 맞았다.
둘 다 있다, 둘 다 있다, 둘 다 있다.
벨리콥터 레일건 레일건 안 손바닥에 부러져 있어.
어, 생댕이 생댕이 생댕이.
안에. 잠깐만, 못 먹을게. 그렇지. 충전고, 충전고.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November seventeen.
이쪽. 일사 여기에요. 안티콜라 일 대일이었나요, 근데?
일 대 일반 콜라 했어요. 레일건 강화했으니까 올라가요. 에스씨피 위치 어디에요? 에스씨피 위치 어디에요?
레건방, 레건방, 레건방 다 있다니까요. 몰라요.
몸빵 하나만 해주시고. 몸빵, 몸빵, 몸빵.
이 층, 이 층.
아, 레일건 다 충전하고 와야겠다.
둥둥둥 사루스.
할배 스토킹 하고 있어요. 그, 그 조심해요.
예, 저 먹을라 했는데 전 매어갔어요.
Fox backup. Unit designated Bravo one has entered the facility. Awaiting recontainment of three S C P subjects.
도와줘. 아, 그, 그 불사 좀 도와주실 분. 얘네 할배 나 먹을러다, 레일건 먹을러다.
할배 저기 할배 저기 할배 저기 레이건 레이건 레이건.
아, 십삼 퍼센트 이거 돌려야 되는데 못 돌리겠네 이거 할배 때문에.
Out of Activate. All generators have been successfully engaged.
저희
네, 네. 여기 앞에 S- 타고 있거든요. 저 앞에. 네, 치고 봐요, 치고 봐요 이거.
Overcharge in three, two, one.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five minutes. Zero, seven, nine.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November seventeen.
아, 안 보여.
핵방 가는 거 같은데 S C P?
아니, 레건방에 있어요. 애들 다 레건방에 있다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아, 아, 아 그래요?
얘네 조심해요, 조심해요.
보이스피싱 멈춰.
레건방 이 층에 다 있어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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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할배 스토킹.
브이씨가 좀 없는 게 의미네.
할배 고위험한데.
아, 그럴까요?
할배 할배 할배. 할배 탈출하고 있어요. 여기 레건방에 다
준비, 준비, 준비.
좀비 좀비.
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할배 탈출해서 더 넣었다.
없잖아.
아니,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말했, 말했잖아요, 없다고.
밑에 밑에 밑에.
이 때문에 무전을 안 해줘. 아, 얘 이거 먹혔잖아. 아이.